반갑습니다. 평가연구소장 김명찬입니다. 네, 저는 그 최상위권 학생들의 그 수시 정시 지원 전략 말씀을 드릴 텐데요. 주로 이제 실제 합격자 사례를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정시부터 말씀을 드릴 텐데요. 정시는 굉장히 심플하죠. 그죠? 수능만 잘하면 됩니다. 그죠? 굉장히 심플합니다. 서울대도 지금 수능 100%죠. 정시는 다른 거 전혀 안 봅니다. 내신도 반영하지 않고. 연세대와 고려대는 학생부가 10% 들어가죠. 그죠? 그렇지만 실질 반영 비율이 낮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다. 정시는 결론적으로 수능이 좌우한다. 그죠? 그런데 지금 이제 목표로 하는 대학이 있죠. 뭐 스카이 대학이나 지금 다 뭐 의치한 이렇게 목표로 할 텐데요. 정시에서 그러면 어느 정도 성적을 받아야 내가 목표로 하는 대학에 합격할 수 있는지 그게 궁금하시죠. 그죠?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인문계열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서울대 경영 제일 높죠. 그죠? 100분위 기준으로 394점. 이 394점이 뭐냐? 100분위 국어, 수학, 영어 더하고 그 다음에 탐구는 두 과목이죠. 그러니까 두 과목 평균을 더해주면 됩니다. 근데 그 우리 수능 성적에 표준 점수가 있고 백분위가 있죠. 왜 백분위 기준으로 얘기를 하느냐? 대학에서 표준 점수 반영한 거 아니냐? 이런 의문을 가지실 수 있는데요. 표준 점수라는 것은 아시겠지만 시험의 난이도에 따라서 성적이 왔다 갔다 하죠. 그죠? 시험이 어려우면 표준 점수 올라가죠. 그죠? 그리고 쉬우면 떨어집니다. 그래서 표준 점수보다는 백분위로 알고 계시는 게 일단 좀 객관적인 점수다. 그래서 서울대 경영 394점 정도면 지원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과목별로 한 99점 정도 받아야 되는 거죠. 99점 가까이. 99점 백분위 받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지금 수능이 좀 쉬워져서 만점을 받아도 만점자가 뭐 1%, 2% 이렇게 2% 넘어가고 하면 100이 나오지가 않고 99가 나옵니다. 그래서 서울대 경영 어쨌든 394점 정도. 그 다음에 서울대 제일 밑에 선으로 가면 387점 정도 받으면 지원이 가능합니다. 100분이요. 이건 좀 알고 계셔야 됩니다. 내 점수로서 어디쯤 갈 수 있는지. 그 다음에 보시면 연대 역시 경영이 제일 높죠. 393점. 큰 차이가 안 납니다. 서울대 경영하고. 그 다음 제일 밑으로 가면 신학과 제일 낮게 돼 있는데 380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정시 합격 결과를 보면 이 순서대로 돼 있지 않죠. 그죠? 이 순서가 많이 뒤집어집니다. 경영이 뭐 거의 중간 정도로 떨어지기도 하고 합니다.
근데 이거는 지금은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레인지만 알아두시면 되고요. 이 부분은 나중에 저희가 이제 올해 이제 나중에 수능 보잖아요. 그죠? 수능 끝나면 저희 종로학원 설명회 합니다. 그죠? 그때 오셔서 들으시면 왜 이렇게 역전 현상이 일어나고 이럴 때 어떻게 지원을 해야 되는지 그건 제가 자세히 설명을 드립니다. 지금은 어느 정도 레벨이면 내가 합격이 되겠구나. 백분위 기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고려대는 경영이 392, 그 다음에 제일 밑으로 가면 381점 정도는 돼야지 합격이 가능하다. 요거 자료집이 다 들어 있습니다. 사진 찍으셔도 좋고 나중에 자료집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많이 궁금하실 텐데 의예과 봅시다. 의예과 내가 목표인데 어느 정도 받아야 될까? 응? 지금 서울대 의대 제일 높죠. 395점입니다. 거의 과목별로 다 99점 정도 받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연대, 카대, 성대 쭉 이렇게 내려와서 한양대, 이화여대, 가천대, 아주대 이렇게 돼 있는데 서울과 수도권 의대에 가려면 한 390점 정도 받으면 지원이 가능합니다. 390점. 그 다음에 지방권 의대 저 밑으로 가면 380점 정도 라인에서 지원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시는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100분위로 목표하는 대학에 가려면 이 정도는 받아야 된다. 사실은 이거보다 조금 여유 있게 받아야 됩니다. 지금 모의고사 성적 기준으로 보면. 왜냐? 모의고사보다는 실제 수능에 가면 좀 떨어집니다. 그죠? 나중에 보면 재수생 들어오고 또 강력한 반수생 경쟁자들이 들어오기는 좀 떨어집니다. 지금 모의고사 기준은 요거보다도 조금 높게 받아야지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수시 말씀을 드릴게요. 수시는 좀 더 복잡하죠. 정시보다는. 그래서 수시는 제가 유형별로 나눠서 말씀을 드릴게요. 수시는 크게 네 가지 유형이 있죠. 학생부 교과, 학생부 종합, 논술, 특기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가지 유형이 있는데 지금 수시가 전체의 67%가 수시를 뽑습니다. 그죠? 근데 이 수시 67%를 다시 유형별로 나눠보면 어떻게 되느냐? 제일 많이 뽑는 게 뭡니까? 네 개 중에서. 응? 전체 대학 기준으로 보면 학생부 교과가 제일 많아요. 학생부 교과, 내신 성적을 뽑는. 이 뭐냐면 지방대학으로 가면 그냥 내신으로 다 뽑습니다. 그래서 학생부 교과가 제일 많아요. 그렇지만 지금 여러분들이 목표로 하고 있는 최상위권 대학을 가면 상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잠깐만요. 최상위권 대학의 수시를 유형별로 보면 뭐가 제일 많습니까? 학생부 교과는 3%밖에 안 돼요. 2.8%. 그러니까 내신으로 많이 안 뽑는다는 얘기입니다. 최상위권 대학은. 뭐가 제일 많으냐? 학생부 종합이 제일 많아요. 학생부 종합. 60%가 학생부 종합으로 뽑습니다. 그 다음이 논술 한 20% 정도 된다. 그 다음에 특기 전형도 상당히 많죠. 한 17%가 넘는 비율을 특기자 전형으로 뽑습니다. 이게 최상위권 대학이 수시를 어떤 유형을 뽑느냐 하는 겁니다. 전체 비중하고 최상위권 대학의 비율은 상당히 다릅니다. 아시겠죠? 아셔야 돼요. 그 다음 의대 봅시다. 여러분들 궁금한 의대. 서울 수도권 지금 12개 의대를 분석을 해보니까 전형 유형별로 어떻게 나오느냐. 교과 전형, 순수하게 내신으로 뽑는 교과 전형은 1%도 안 됩니다. 학생부 종합이 역시 많습니다. 55%. 그 다음에 의대는 논술로도 상당히 많이 뽑죠. 35% 가까이를 논술을 뽑는다. 그 다음 특기자 전형도 한 10% 정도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수시를 유형별로 나눴을 때 다시 한번 제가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 전체 대학으로 보면 학생부 교과가 많지만 최상위권 대학으로 보면 학생부 종합이 많고 그 다음에 논술, 그 다음 특기 이런 순이다. 그러니까 여기에 포커스를 맞춰서 준비를 해야 된다. 그러면 학생부 교과는 내신이 좋으면 일단 되는 거고, 그죠? 논술은 논술 잘하면 되죠. 그 다음 특기 전형은 특기가 뛰어난 학생. 근데 제일 애매한 게 뭐냐면 학생부 종합이죠. 이 종합적으로 본다는 건데 도대체 뭘 중요하게 보는지 이게 굉장히 궁금하실 거예요. 학생부 종합 전형 사실 많이 뽑는데 도대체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 건지. 그래서 제가 실제 합격 사례를 가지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의대, 지금 서울 수도권의 top 10 대학의 의대 학생부 종합으로 합격한 학생의 실제 사례입니다. 학생부 종합으로. 내신 봅시다. 2.31. 의대 치고는 그렇게 많이 높지는 않아요. 그죠? 그러니까 서울권 대학 의대에 내신이 한 2.3 정도 돼도 학생부 종합으로 합격을 하는구나. 일단 좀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이 소위 말하는 스펙이라는 걸 보는데 여기 제가 이 사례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이게 대학에서 실제 입학사정관이나 교수들이 평가한 겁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은 사실은 입학사정관 전형입니다. 지금 입학사정관이란 말은 없어졌지만 실제 입학사정관 전형이거든요. 입학사정관 전형에 합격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죠? 어떻게 해야죠? 간단한데.
입학사정관 마음에 들면 됩니다. 그죠? 이제 입학사정관 마음에 어떻게 드느냐 하는 건데 실제 입학사정관이 평가한 내용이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실제 대학에서 평가, 합격자를 평가한 내용입니다. 한번 보실까요? 첫 번째, 고교 학업 성취도 중 학과 관련 우수 과목이 영어, 생명과학 1, 생명과학 2가 우수하다. 그러니까 과목 중에서도 특히 우수한 과목이 뭐냐 이걸 본다는 거죠. 그래서 의대는 보니까 영어 우수한 학생들도 꽤 좋게 평가한다는 겁니다. 사실 의대 공부하려면 영어 중요하잖아요. 그죠? 영어 성적. 우리가 뭐 수학 성적 중요하다는 건 아시지만 영어도 꽤 중요하게 보는구나. 이걸 알 수 있고 당연히 생명과학은 중요하게 본다. 그래서 여기 보시다시피 종합전형은 전체 내신 성적도 중요하지만 좀 특정 과목, 특히 그 전공하고 관련 있는 특정 과목의 성적이 우수하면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좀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봉사시간 161시간. 이거는 꽤 많은 시간이긴 하지만 요즘 학생들 100시간 되게 다 넘습니다. 그죠? 봉사시간. 그 다음에 고교 활동 보고 이 총평을 봅시다. 이게 바로 입학사정관 교수들이 평가해 놓은 내용입니다. 뭘 중요하게 보는지. 첫 번째 보시면 자기주도 학습 능력을 좀 중요하게 봤다. 이겁니다. 그래요? 그 다음에 보시면 의사소통 능력, 면접을 통해서 면접도 상당히 당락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면접에서 의사소통 능력이 제대로 있는지 없는지, 의사도 의사소통 능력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죠? 그 다음 내과에 관심이 많고 특히 감염내과에 대한 관심도를 잘 어필했다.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 앞으로 학생이 진로에 대해서 좀 구체적인 학생을 좋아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학생부에 보면 진로 앞으로 희망하는 진로 적게 돼 있죠. 그죠? 근데 거기 막연하게 의사 이렇게 적는 것보다는 내과 의사, 그거보다 더 좋은 거는 감염내과 의사, 이런 식으로 아주 구체적으로 적는 게 좋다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그냥 의사 쓰지 말고 뭐 심장 전문의, 뭐 예방의학 전문의 이런 식으로 구체적인 이런 학생들을 좋아한다는 거예요. 구체적인 목표가 있고 구체적인 앞으로 자기 진로에 대한 명확한 생각을 가진 학생들을 좋아한다. 이런 얘기고, 마지막에 보면 의료 선교에 대한 의지가 더 강하다. 이거는 뭐냐? 봉사 정신이 좀 뛰어난 학생. 그러면서도 좀 그냥 막연하게 봉사하는 게 아니라 뭔가 구체적인 내용. 그래서 봉사를 하더라도 시간만 많은 것보다는 어떤 곳에 가서 어떤 봉사를 했느냐. 그것도 일회성이 아니라 꾸준히 봉사한 학생들을 좋게 평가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사례를 가지고 제가 종합적으로 말씀드릴 거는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여러 가지가 다 중요하지만 역시 전공 적합성을 굉장히 중요하게 본다라는 얘기입니다. 거기에 맞춰서 좀 짜임새 있게 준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이제 그 수시 정시 지원 전략 최상위권 요 정도 말씀을 드리고, 지금 오늘 우리가 예약을 받으니까 현재 고3 학생들도 꽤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재수를 좀 생각하고 있는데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이걸 고민하는 학생들도 많은 것 같아서 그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일단 제일 궁금한 게 재수를 하면 성적이 올라가나요? 아니면 얼마나 올라가나요? 이게 궁금하시죠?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말씀드릴 텐데, 보통 재수 학원들 보면 뭐 재수 성공 사례, 뭐 성적 상승 사례 이렇게 해서 뭐 성적이 굉장히 많이 올라간 학생들을 이제 많이 보여주는데, 사실은 그거는 성공적인 학생의 사례만 뽑은 거죠. 그래서 사실은 성적이 안 올라가는 학생도 꽤 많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실제적으로 얼마나 올라가는지 이걸 제가 정말 구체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종로학원 학생들 성적을 분석해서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어느 정도 성적이 올라가는지 이거 보시면 우선 인문계를 봅시다. 1등급은 올라갈 데가 없으니까 제가 빼고 2등급부터 말씀드릴게요. 국수영 탐 중에서 재수하면 어느 성적이 제일 많이 올라갈까요? 어느 과목 성적이? 이거 보시면 아시죠? 이거 보시면 우리 종로학원생 전체를 가지고 분석한 겁니다. 이거는 뭐 있는 그대로 분석한 겁니다. 여기 보시면 2등급 학생들이 제일 성적이 많이 올라가는 게 수학입니다. 수학은 2등급으로 시작한 학생들이 졸업할 때 1.5등급으로 졸업했다. 그러니까 한 절반 정도는 1등급으로 올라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수학 성적이 제일 많이 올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3등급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3등급 학생들이 졸업할 때 1.9등급이 됐다. 이거는 1등급, 평균적으로 1등급 이상이 올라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4등급, 5등급에 오면 사탐의 성적이 많이 올라갑니다. 제 학생들 중에 사탐 성적이 안 나와서 실패한 학생들 있죠. 그죠? 다른 성적은 좋은데. 근데 3등급, 4등급, 4등급, 5등급에서 보면 역시 사탐의 성적이 가장 많이 올라갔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연계 보실까요? 자연계도 수학이 많이 올라갑니다. 수학이 2등급에서 시작한 학생들이 평균적으로 1.7등급 올라가고, 그 다음에 4등급, 5등급에서 보면 역시 과탐의 성적이 많이 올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전체 평균이 그렇고 그냥 올라가는 학생이 있고 내려가는 학생도 있고 이렇게 섞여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정도 올라가는 게 굉장히 많이 올라가는 겁니다. 사실은 이게 종로 학원이니까 가능한 거지 일반 학원에서 이렇게 성적 향상이 많이 되는 게 많지는 않습니다. 일단 그렇게 아셔야 되고, 일단 종로학원 성적을 학원생들이 전체 성적을 분석하니까 이런 정도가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뭐 굉장히 많이 올라가는 학생들도 사실 많아요. 국수영 탐 합해서 평균 뭐 10등급 올라간 이런 학생도 많은데 오늘은 이제 좀 상위권 대상이기 때문에 제가 상위권에 좀 포커스 맞춰서 설명을 드리면 실제 작년에 종로학원의 케이스인데 3등급으로 시작을 했어요. 평균적으로 3등급. 근데 이 학생은 1, 1, 1, 1, 3을 받았어요. 실제로 굉장히 많이 올라간 케이스예요. 이 학생은. 그러니까 평범한 중위권 학생이었는데 최상위권 올라갔습니다. 실제 입시 결과도 상당히 좋게 나와서 연세대 지금 경영학과의 수시로 합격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정시는 수능이 결정한다. 그럼 재수를 하면 특히 종로학원에서 재수하면 이 정도 성적 향상이 되니까 정시에서 대학 레벨이 달라질 수가 있죠. 근데 재수생 그러면 정시 올인이다. 수능이 올라가니까. 근데 이거 약간 리스크가 있습니다. 그죠? 수능 시험이라는 게 한 번의 시험으로 끝나기 때문에. 그래서 종로학원에서는 정시 올인이다 이렇게 지도하지 않습니다. 지금은 수시 비중도 워낙 크기 때문에 재수생도 수시와 정시 두 마리 토끼를 잡아야 된다. 이렇게 우리가 지도를 합니다. 그러면 재수생이 수시 정시 두 마리 토끼를 어떻게 잡는가, 여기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 정시는 수능 열심히 하면 되니까 기본적으로 수능을 정말 아침부터 밤까지 집중적으로 하니까 당연히 수능 올라갑니다. 그럼 수시는 어떻게 하느냐? 수시는 일단 종로 학원생들을 수시 합격자를 분석을 해보면 어디가 제일 많이 붙겠어요? 아까 유형별로 얘기했을 때 종로 학원생, 재수생들은 역시 논술에서 제일 많은 합격자가 나옵니다. 한 70% 정도가 논술에서 붙습니다. 나머지 30%는 뭐냐? 학생부 교과, 학생부 종합, 특기자도 한 30% 됩니다. 얘네들은 대개 어떤 특성이 있는 애들이냐면 이 학생부 교과 재수생들 중에서 학생부 교과, 학생부 종합, 특기로 붙는 학생들은 대부분 재학생 때 1단계 합격을 하고 2단계에서 떨어지는 학생들. 보통 이 학생부 교과나 학생부 종합이나 특기자 전형은 단계별 전형하죠. 1단계는 서류평가, 2단계 면접인데 면접에서 떨어지는 학생만. 이런 학생들은 다시 한번 도전하면 그런 전형으로 재수해서 합격하는 사례가 굉장히 높습니다. 면접은 재수생들이 잘해요. 왜 잘합니까? 면접 한 살 더 먹었기 때문에, 응? 면접 잘합니다. 그래서 합격을 많이 해요. 근데 그런 학생이 아닌 학생, 1단계 합격을 한 학생이 아닌 경우는 논술 준비를 하면 됩니다. 논술은 수능으로 최저학력 맞추고 논술 준비를 하면 되죠. 근데 종로학원이 논술을 모든 재수학원 중에서 가장 잘 준비시켜주는 학원입니다. 일단 말씀을 드리면 첫째는 정규 시간에 모든 학생들이 다 논술을 합니다. 정규 시간에 기본적으로. 그 다음에 매달 논술 모의고사를 봅니다. 논술은 사실은 실전 훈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뭐 강의를 많이 듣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실제 많이 써봐야 돼요. 우리 논술 선생님들이 무슨 얘기를 하냐면 논술 전형으로 합격하려면 최소한 문과 기준으로 보면 3만 자 정도는 써봐야 된다. 3만 자? 3만 자라는 게 도대체 어느 정도 해야 되는 거야? 연대 보면 연대 시험이 2000자 쓰기죠. 그럼 연대 기준으로 보면 연대와 같은 실제 문제를 15번 정도 써봐야 된다는 거예요. 15번 쓰고 당연히 첨삭을 받아야 됩니다. 이 정도 하면 합격한다는 겁니다. 실전 훈련이 중요한데 종로학원에서 매달 논술 모의고사 보고 첨삭까지 다 해줍니다. 세 번째는 뭐냐면 대학별 특강을 합니다. 이거는 모든 학생들이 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관심 있는 대학에 목표로 하는 대학에 논술을 특강으로 신청해서 듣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주로 그 실전 훈련 형태로 준비를 하기 때문에 3단계로 이렇게 준비를 하니까 논술 준비는 가장 잘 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실제 논술 전형으로 상당히 많은 학생이 합격한다. 실제 종로학원에서 합격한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이 학생은 내신이 4.3등급입니다. 요걸 보면 논술 전형에서는 내신의 영향력이 실제로 크지 않다. 내신이 좀 낮아도 수능 최저를 맞추고 논술을 잘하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죠? 실제로 연대 고대에도 논술 전형에는 5등급 학생들도 합격을 합니다. 그래서 4.3등급인데 수능 성적을 많이 올렸고 논술 준비를 꾸준히 열심히 했기 때문에 논술 전형으로 고대 생명과학부에 합격을 했습니다. 문과 학생 한번 볼까요? 이 학생도 지금 내신이 3.9등급이기 때문에 내신이 그렇게 아주 우수하지는 않지만 역시 수능 최저. 연대가 수능 최저가 굉장히 높죠. 문과 같은 경우는 국수영 탐해서 등급 합이 6이 돼야 됩니다. 이 학생은 6 딱 맞췄어요. 국수영 탐해서 6 딱 맞췄죠. 최저 기준을 맞추고 논술을 꾸준히 했기 때문에 연대 경영 합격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뭐 재수 전략까지 저희 종로학원의 노하우를 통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 얘기는 뭐 여기서 마무리하고 이어서 2부에서는 이렇게 입시 전략도 중요하지만 사실 제일 중요한 건 뭡니까? 지금 최상위권은 수능 같은 경우에 지금 만점을 목표로 해야 되잖아요. 그죠? 국수영 만점을 목표로 해서 어떻게 공부를 할 것인가. 또 논술도 구체적으로 어떻게 공부를 해야 돼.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2부에서 우리 종로학원의 대표 강사들께서 또 우리 원장님까지 해서 자세한 말씀을 드리도록 할 예정이기 때문에 2부까지 잘 들어주시면 실제 우리가 수능과 논술을 어떻게 공부를 해서 정말 만점에 도전할 수 있을 것인가, 이런 구체적인 전략을 좀 오늘 습득하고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